먼저 우리 아미 여러분께 힘차고 즐겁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새해 인사 올리겠습니다. 둘, 셋, 박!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우선 우리 박수 한번 치고 가시죠. 이 박수의 의미는 여러분 알고 계시죠? 어제 불과 몇 시간 전에 상 받으셨어요. 네, 음원 부분에 대상을 받으셨는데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우리 방시혁 대표 프로듀서께서도 대리 수상을 하시면서 여러분이 직접 쓰신 편지를 읽어주셨는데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수상 소감 또 우리 아미 여러분께 하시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감회를 좀 밝혀주시죠.
또 제이홉 씨 한번 바뀌어주실 수 있겠습니까?
일단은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상이고요. 음원 대상이라는 상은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상인 것 같고 다 우리 아미 여러분들이 저희 음악을 사랑해 주시고 또 들어주시기 때문에 또 받은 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감사한 이 마음을 전부 우리 아미 여러분들에게 표현을 하고 싶네요. 그리고 멋진 음악 만들어주시는 우리 프로듀서 우리 방시혁 PD님을 비롯한 뭐 피독 PD님 그리고 다양한 프로듀서 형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역시 우리 BTS 여러분과 인터뷰를 하다 보면 이 아주 소소한 부분들까지 놓치지 않고 정말 세심하게 신경을 쓰시고 언급하시는 그 모습이 정말 멋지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아미 여러분은 반대로 아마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하고 싶으실 것 같기도 해요. 워낙 지금 뭐 뉴욕에서도 하시고 서울에서도 뵙고 아미 여러분께서 반갑게 많은 모습들을 보고 계시는데 새해가 밝았잖아요. 그럼 새해가 밝았을 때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죠. 떡국은 드셨나요, 다들?
아, 나만 먹었어?
전 먹었습니다.
야, 지금 RM씨만 드신 거예요?
아, 그런 것 같은데요? 떡국 드셨어요?
떡, 라면.
떡국을 아직 안 먹었으니까 아직 저는 23입니다.
지금 뷔 씨께서 떡 라면을 드셨다고, 떡국의 퓨전 버전을 드셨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진 씨가 떡국 좀 끓일 줄 아시잖아요. 네.
뭐 그냥 국물에 떡만 집어넣으면 완성이 되는 간단한 요리라.
네. 그 또 고기 볶으실 때 마법의 레시피도 알고 계시잖아요.
아, 그거요.
네.
뭐 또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소소한 얘기를 하나 갖고서도 우리 BTS 여러분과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참 저의 특권, 아마 많은 아미 여러분께서 저를 부러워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지난 2019년 한 해 뭐 BTS 하면 이제 대체 불가한 월드와이드 슈퍼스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2020년에 저랑 실은 작년에 대상 받으시고 인터뷰를 하시면서 정말 우주를 뚫고 나갈 기세로 여러분이 쭉쭉 성장을 하실 거다라고 했는데 그대로 그 말씀이 지켜졌거든요. 여러분이 뽑으셨던 포춘쿠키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2020년에 여러분 행보가 진짜 궁금해요. 저는. 누가 밝혀주실까요? 2020년에 뭘 준비하고 계시는지.
네, 저희 뭐 여태 해왔던 것처럼 이제 앨범도 내고 이제 투어도 할 예정인데요. 이제 뭐 아직 시기가 정확하게 정해지지는 않아가지고 뭐 어떻게 드릴 말씀은 없지만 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네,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준비하는 데는 우리 멤버 여러분의 뭐 이 더할 나위 없는 단합이 아주 중요할 텐데 그런 의미에서 서로에게 덕담 한마디씩 해볼까요? 저 끝에 있는 제이홉 씨부터 갈까요? 아니면 여기 뷔 씨부터 갈까요? 마이크 편하니까.
우리 슈가 형은 2020년에는 정말 치아가 너무 이쁘기 때문에 2020년 한없이 웃는 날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저 진영은 그 원래 올해 목표로 좀 더 어리게 살고 싶다라고 했는데 이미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네, 이렇게만 올 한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국이는 건강하고 싶다가 목표인 것 같은데 이미 몸이 너무 건강한 것 같으니까 조금만 외적인 건강을 줄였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항상 언제나 떳떳하고 잘해왔기 때문에 올해도 지금처럼 꾸준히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지민이는 뭐 항상 잘하기 때문에 지금처럼만 예, 그렇죠. 건강하고 귀엽고 깜찍하고 사랑스럽게 숨 쉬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제이홉 씨. 제이홉 씨는 올해도 몸도 마음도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호비 형이 또 웃는 게 굉장히 예쁩니다. 네, 웃음 잃지 않게 또 제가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예쁘게 웃어주세요.
요즘 지민이가 제일 웃긴 것 같아요, 저는. 네. 우리 뷔 씨, 일단 뭐 항상 건강하시고요. 2020년에도 그 잘생긴 미모 빛나길 바랍니다. 네. <laughs>
네, 뷔 씨 지금 뭐 덕담 상 받으러 나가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자, 우리 이렇게 해서 멤버 7분께서 모두의 마음을 또 나눠봤습니다. 이제 설까지 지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경자년이 시작이 되는데 제가 여러분을 보내드리기 전에 한 가지 미션을 드릴게요. 제가 그동안 BTS 여러분과 인터뷰를 했을 때 이분들이 아, 이건 진짜 너무 잘하신다라고 생각했던 게 N행시 짓기였어요. 여러분 이 삼행시, 사행시 내지는 뭐 무한대로 짓기의 달인들이셨는데, 자, 그렇다면 준비되셨나요? 누가 먼저 준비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 막내부터 정국 씨부터 가나요? 경자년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경!
경이롭다.
경이롭다. 자!
자유롭다.
자유롭다. 년!
연초에도 BTS와 함께.
오! 역시 이렇게 이거 준비를 저희는 사전에 드린 바가 없는데, 얘기 드린 바가 없는데, 자, 마이크 이어받아서 우리 진 씨 준비되셨죠? 막내가 이렇게 훌륭하게 하셨는데 우리 맏형께서도 네, 보여주셔야죠.
경자년엔
자,
자신감을 갖고 연초부터 BTS와 함께하세요.
야, 이러다가 연은 계속 연초부터 BTS와 함께 하세요 될 것 같은데 지민 씨 준비되셨나요?
네, 띄워주시죠.
하나, 뷔 씨가 또
하나, 둘, 셋,
경,
경사났다고 얘기할 정도로 아름다운 한 해를 보냈었습니다.
자,
자, 아미 여러분, 올해도 준비되셨나요?
년,
연말까지 아름다운 추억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와.
야, 이렇게 또 트위스트를 걸어주시는 우리 지민 씨의 삼행시 역시 훌륭했습니다. 뷔 씨 갈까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여기가 아름다울까요? 이쯤에서 잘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BTS 여러분 오늘 무대 아주 대단하게 준비를 하고 계셨다. 각오를 단단히 하고 계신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오늘 무대 살짝 예고를 좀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예고해 주시죠, 슈가 형.
아, 네, 저희 정말 어마어마한 무언가가 나타날 예정인데요. 아, 기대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보고 와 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방탄소년단마저 우아하게 만든 그 무대의 실체는 뭘지 잠시 뒤에 생방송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자, 우리 월드와이드 슈퍼스타 우리 BTS 여러분 마지막으로 아미 여러분께 인사 말씀 해주시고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미 여러분들 2020년 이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 하셨나요?
네.
네, 자, 그러면 여러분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세요. 턱 조심하세요. 네, 마이크는 슈가 씨 저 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